이 새벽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가 풍성하게 경험되어지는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이제 골리앗을 다윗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있는 할례받지 아니한 저 사람 골리앗을 향하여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선포를 했던 장면이 어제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이제 큰형 엘리압은 다윗을 꾸짖게 되어집니다. 28절에 보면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보면 2세, 즉 아버지의 심부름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위험한 전쟁터에 나아간 거죠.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양을 돌보고 있는 그 순간에 어찌 보면 아버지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그는 전쟁터로 나아간 것입니다. 전쟁터에 나아갔을 때 어떤 그의 마음에 정말 교만함으로 고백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믿고 있는 하나님, 그리고 경험한 하나님, 그 또한 은혜를 입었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모욕하고 있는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서, 골리앗을 향하여서 분노하고 있는 것이죠. 거룩한 분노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보시기에 어찌 보면 합당한 분노라는 것이죠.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뭔가 이렇게 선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 같고 또 모든 것을 다 내어주어야 할 것 같은 마음들이 있죠. 그게 틀린 것은 아닙니다. 선함으로 사랑을 흘려보내야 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 가운데에서 정말로 남들을 배려하고 또한 흘려보내는, 사랑을 흘려보내는 내 것들을 또한 나누어줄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요, 거룩한 분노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의 어떤 선함과 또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에 반대되는 죄와 악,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고 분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분노만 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말씀에 이제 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다윗처럼 어떻게 보면 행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우리가 또한 기도할 수 있는, 또한 전쟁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큰형이 보기에는 교만한 겁니다. 그의 마음이 아주 악한 겁니다. 그냥 어떻게 보면 전쟁터에 구경 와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린아이면서 말로만, 그리고 또한 그가 머리로만 알고 있는 그 교만함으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자신들은 지금 두려워 떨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군대가. 그러면서 지금 이 상황을 잘 파악하지도 못하는 저 꼬맹이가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냐라고 꾸짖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9절에 보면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뭘 잘못했습니까? 내가 이렇게 못 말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맞지 않습니까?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주권자 되어 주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 주시는데 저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을 이렇게 욕하고 있는 자를 두려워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고백합니다. 이제 그 고백이 어떻게 보면 아주 자신이 자신만만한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는 굳건하게 서 있는 믿음의 자녀였던 것이죠. 그 이야기가 이제 사울의 귀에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그때 사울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33절에 보면 다윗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이게 눈에 딱 보이는 현실 사실입니다. 너는 소년이다. 어린아이다. 지금 전쟁터에 나아갈 수 있는 육체적인 나이와 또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이다. 하지만 저 전쟁터에 있는 저 사람은 어려서부터 용사이다. 어려서부터 용사라는 것은요, 지금 어린아이가 아니라는 것이죠. 전쟁터에 나온 장군이라는 것이죠. 너는 아직 어린아이, 소년인데 저 사람은 어려서부터 용사였다. 즉 소년 다윗은 용사처럼 보이지 않은 거예요. 그냥 어린아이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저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용사였으니 너는 지금 어린 나이에 이렇게 양치는 어떻게 보면 그냥 아름답고 눈은 총명하고 힘이 있어 보이긴 하지만 아직 너는 어린아이인데 골리앗은 너 나이 때부터 용사로서 전쟁에 참여했던 자였다. 너가 어떻게 감당할 것이냐 라고 이야기하죠. 그때 이제 34절부터 이제 37절까지 어떤 이야기를 하냐? 다윗이 사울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 맹수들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나서 그를 또한 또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쳐 죽였던 동물들이 보면 이제 36절에 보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다윗이 이르되 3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 다윗이요, 지금 그 양떼들 틈 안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현실의 삶에서 다윗은요, 거칠은 현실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거예요. 자신의 양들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양들을 맹수들이 와서 곰이나 사자가 잡으려 합니다. 그의 또한 맹수들의 입에 이미 양을 물고 갈 때 다윗이 따라가서, 짐승이 얼마나 빠릅니까? 그런데 따라가서 그의 입을 벌려서 양을 꺼내오고 그 맹수가 나를 해하려 할 때 그 맹수의 수염을 잡고 잡아 죽였다는 겁니다. 이것이 그의 거칠은 삶의 터전에서 훈련되어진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또한 하나님께서 자신의 가정, 아버지가 자신에게 맡겨주었던 그 양들을 구원해 주을 수 있는 힘이 그에게는 훈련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냥 그 훈련이, 내가 힘이 세가지고 내가 이 모든 것들을 이 들짐승들도 내가 다 이길 수 있어라는 자신감이 있는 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맹수들 틈에서 나를 보호해 주셨다라는 믿음으로 그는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였던 것이죠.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에요, 광야와 같은 이 세상 가운데에서, 일터에서, 가정 가운데에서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를 이렇게 다윗처럼 하나님의 군사로 훈련시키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시각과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진다면 지금 내 앞에 놓여져 있는 문제들이요, 우리의 삶을 잡아먹지 못하도록, 우리의 눈앞에 놓여져 있는 아픔들이요, 내 삶을 붙잡고 있지 아니하도록 저와 우리 모두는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또한 믿음의 근육이 더욱더 단단해질 수 있는, 어두움이 찾아오면 그 어두움을 단숨에 물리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로 하나님께서 훈련시키시는 귀한 시간임을 고백하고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골리앗을 어떻게 이깁니까? 이제 사울이 투구와 칼을 막 갑옷을 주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을 입었을 때 굉장히 익숙하지가 않아요. 39절에 보면 하반절엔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40절에 보면 이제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 자기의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이 세상적인 생각으로 보면 칼과 갑옷과 또한 투구를 쓰고 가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닙니까? 전쟁에 나아가는데요. 자신을 보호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달랐습니다. 가지고 간 것은요, 물맷돌과, 그러니까 돌 다섯과 물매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삶 속에서 그는 경험한 거죠. 짐승들이 왔을 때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돌팔매를 가지고 물맷돌을 가지고 이제 멀리서도 그를 맞힐 수 있는 훈련이 됐던 것입니다. 골리앗을 잡을 때 골리앗에게 물맷돌을 던졌을 때요, 그냥 어떤 아무 연습 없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만을 가지고 물맷돌을 가져다가 던졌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광야 가운데서 들판 가운데서 양을 돌보면서 끊임없이 계속되어지는 훈련이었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양떼들을 돌보기 위하여서 다윗이 물맷돌을 돌리면서 이 맹수 한 마리가 찾아왔을 때 맞춰야 되니까, 잘 맞춰야 되니까 아마 수천 번, 수만 번, 아주 수십만 번, 수백만 번을 돌려서 어떤 목표물을 맞추는 연습을 안 했겠습니까? 자연스럽게 자신의 양을 돌보면서 힘이 생기고 또한 돌팔매를 돌려서 돌을 맹수들에게 맞추는 그 오랜 시간에 아마 훈련이 다윗에게는 있었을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저 우리 모두의 삶 속에요, 이렇게 연습되어지는 또한 악한 더럽고 추악한 사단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를 공격하며 올 때에 어둠을 끊어내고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아, 내가 늘 승리할 거다 라는 고백과 선포, 그 믿음이 시작되었다면 우리의 현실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신 양들을 품으며 우리의 가정을 품으며 우리의 일터를 품으며 또한 나 스스로를 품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그 광야 가운데서 돌팔매를 또한 돌려 그 돌을 가지고 골리앗을 이겼던 다윗처럼 우리 삶의 문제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신 각자에게 맡겨주신 사명 또한 달란트 그리고 무기를 가지고 영적인 무기를 가지고 승리하는 데 나아가며 훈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각각의 영적인 무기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는 찬양이요, 누구에게는 기도요, 누구에게는 또 행정적인 능력이요, 누구에게는 또한 사람들과 관계하며 친근함으로 또한 마음을 열게 하고 위로하게 하는 능력이요, 각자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 그 능력을 가지고 어두움을 물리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블레셋 그 다윗 골리앗은 다윗을 이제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어린아이가 나오니까 당연한 것 그렇게 보지 않겠습니까? 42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둘러보다가 그 다윗을 보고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업신여깁니다. 그 이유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린아이인 겁니다.
얼굴이 붉다라는 것은 그냥 아주 그냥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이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아주 아름답다라는 것은 이 사람이, 이 아이가 아직 어린아이와 같고, 그리고 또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분이 되지 않는 그 소년기에 아주 그냥 아름답다, 귀엽다라는 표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업신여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며 이제 다윗을 조롱하기 시작하죠. 그때 아주 유명한 말을 고백합니다. 45절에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다윗은 지금 이 전쟁이요, 우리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너는 전쟁터에 나올 때 칼을 가지고 나오는 게 맞지. 너가 단창을 가지고 나오는 게 맞지. 그게 틀린 게 아니야. 그런데 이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 속해 있어. 그러기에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내가 지금 너 앞에 나온 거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나아가오니 너는 이제 이 전쟁 가운데 승리, 그것은 바로 나에게 있을 것이다. 47절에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사랑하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 세상의 전쟁은요, 이 땅 가운데의 삶은요, 여호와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잊지 않는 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요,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권자이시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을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시라는 믿음으로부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의 온갖 수단과 방법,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어떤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불법과 어떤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하는 일들을 우리가 선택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어떤 이분법적인 방법으로, 그럼 세상의 방법을 사용하면 안 되나? 세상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어떤 능력들, 칼과 단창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면 이 세상적인 방법을 아예 사용하면 안 되나? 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여호와 하나님이 보시기에 반대되어지는 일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치 못한 것들, 이 전쟁 가운데 쓰여지는 세상에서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어주시는 그 마음의 주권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믿음입니다. 분명한 것은 주님이 저 우리 모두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보호해 주실 거다라는 그 믿음으로 강하고 담대함으로 우리의 현실의 삶 가운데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분명한 것은 저 우리 모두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때로는 양이 어떻습니까? 맹수의 입에 물리지 않습니까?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아픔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내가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겠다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 영적인 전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두움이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근거로 우리의 마음밭 가운데 새겨서 우리가 함께 훈련하기를 원합니다. 양이 입에 물려있다면 그 맹수의 입을 열 수 있는 힘과 믿음이 생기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자녀들이 맹수에게 물려있으면 어떻겠습니까? 내가 다치더라도 당장 달려가서 그 입을 찢지 않겠습니까? 벌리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믿음이 저와 우리 모두에게 있을 겁니다. 그와 또 물맷돌을 던졌을 때 정확하게 맞힐 수 있기 위하여 우리가 훈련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힘을 허락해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이 더욱더 강건함으로 우리에게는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의 삶 속에 영적인 전쟁은 찾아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시간들을 통하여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더욱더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승리를 맛보게 하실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우리의 인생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